송혜교 성우님이 부탁하신 미션 제가 잘 수행하겠습니다. 왜 이렇게 목이 아프지? 어깨도 아프고. 분명히 어제 주사도 맞고 물리치료도 하고 했는데, 도수치료도 하고. 나왔다 나왔다. 강이 안 나오네. 아우. 주 1회 금요일, 오늘은 5장 중 5장 정도가 초점이 안 맞네요. 예, 안녕하십니까 명쾌한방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제가 한의원에서, 그래 명쾌한방 니네 치료 잘한다고 맨날 얘기하는데, 한의원에 일반적으로 많은 환자는 너희들이 얘기하는 것처럼 내과 환자가 아닐 것 같은데 라고 질문을 하는 원장님들도 있고요. 그 다음에 그러니까 한의사 원장님들도 계시고 양의사 원장님들도 많이 계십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해 가지고 과연 우리 명쾌한방에서는 어떤 환자들이 많고 정말 그냥 보편적인 한의원들에서 어떤 환자가 많은지 한번 같이 한번 비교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한의원에 보통 처음 가본 기억들이 있으실 거예요. 어떤 기억들이신가요? 발목이 뼈거나 목에 담이 결렸거나 허리에 담이 결렸거나, 그죠? 뭐 양말 신다가 이렇게 하다가 갑자기 욱 해가지고 오시거나, 그다음에 소화가 안 되거나 이런 정도입니다. 그래서 보통은 내과적인 질환에 있어서는 한의원은 별로 없다고 생각해요. 한의사들조차도 그렇게 생각하는 원장님들이 꽤 계십니다. 그러면 한의원에서 제일 많이 차지한다고 하는 통증 환자들 있잖아요. 통증 환자들이 양방에서 진통제, 소염제, 실비까지 되는 도수치료, 주사치료 많죠. 근데 그 좋은 치료들, 비싸고 강력한 치료들을 두고 왜 한의원을 선택할까요? 물론 비용이 싸서 뭐 이런 얘기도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실비 적용되면 그죠? 거의 다 돌려받기 때문에 그래서 양방으로만 계속 가는 분들도 계십니다. 근데 그런 분들이 한의원을 오게 되는 데는 이유가 있어요. 아픈 데를 치료하는 데에 있어 가지고는 한방이든 양방이든 사실 비슷합니다. 아픈 부분, 예를 들어서 팔이 아파요? 그 부분을 주물러 주는 가장 원시적이면서도 기본적이면서 환자들의 만족도가 제일 높은 치료들을 많이 하죠. 그래서 손 아프면 어떻게 해요? 한의원에서는 여기다가 이렇게 침을 놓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찜질도 하고요. 그 다음에 양방병원을 가면 어떻습니까? 이렇게 손 담그는 거, 촌농에다가 그 파라핀이라고 하죠. 파라핀 요법도 하고 물리치료도 하고 대부분 비슷비슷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한의원에 오시는 분들은 대부분 그런 치료들을 했을 때 잘 안 되는 분들이 오십니다. 특히 저희 명쾌한방은 더더욱 그렇고요. 그러면은 그 차이가 무엇인가 생각해 본다면은 저희 한의원에서도 마찬가지로 양방에서 도수치료가 있다면 한방에는 추나치료가 있습니다. 도수치료가 도수치료사라든가 물리치료사분들, 그 다음에 물론 뭐 요새는 정형재활 쪽 하는 원장님들 직접 하시는 경우도 있지만 저희는 이제 한의사가 직접 모든 걸 다 시술을 하거든요. 그래서 몸의 균형, 불균형을 잡아서 밀고 당기고 뼈를 교정을 하는 과정에서 몸의 밸런스를 잡아준답니다. 그래서 이렇게만 놓고 보면 추나치료는 단순히 물리요법, 아픈데 주물러주고 꺾어주고 해서 맞춰주는 건데 무슨 차이냐 생각할 수 있어요. 정말 추나의 고수라고 하는, 저는 아니고요, 고수라고 하는 원장님들과 대화를 해보면 추나치료를 제대로 하게 되면은 소화도 잘 되고요, 자가면역 증상도 치료가 되고요, 피부병도 좋아지고 머리도 맑아지고 시력도 좋아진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심지어는 척추를 잡았는데 턱관절이 잡히기도 한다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게 어떻게 되는 것인가를 생각해 보면 이거는 양방, 한방 모두 다 공부를 하는 꽤 유명한 책이 하나 있어요. 통증의 원리와 통찰이라는 책이 있는데, 사실 이런 얘기까지 하면 한의사분들 굉장히 싫어할 수 있습니다. 근데 현실적으로 학생들부터 시작해가지고 양의사분들, 한의사분들 모두 다 많이 보는 책이다 보니까 제가 뭐 그 책에 대해서 홍보를 하는 건 아니고요. 그거는 양방 쪽 선생님께서 쓰신 책입니다. 근데 거기서도 보면 제가 봤을 때 그 책에서 뭐 어디 아픈 데는 어디를 치료하면 됩니다 막 이런 걸 써놨는데, 자율신경이라고 하는 파트가 있어요. 그 파트에 거의 한 100페이지였나 200페이지였나 해서 엄청나게 많은 분량을 할애했던 걸로 기억을 해요. 그래서 저는 그 책을 쭉 보면서 아, 이분은 정말로 이 척추에서 신경에서 나오는, 척추에서 이게 신경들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게 이제 자율신경이라고 하는 건데, 그 자율신경 자체가 어떤 틀어지고 유착이 되고 이러는 과정 속에서 몸에 불균형이 생기고 그걸로 인해서 내과도 치료할 수 있다라는 얘기를 너무나 하고 싶으셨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쪽은 아무래도 영역이 나눠져 있다 보니 아, 이것도 됩니다, 저것도 됩니다 하는 순간 양의사분들이 니들은 다 된다고 하느냐 그러면서 뭐 무당이냐 막 이런 얘기 할 정도로 한의사 공격하듯이 공격받을 거를 걱정해서 제가 그냥 추측컨대 최대한 좀 완곡하게 그렇게 책을 써놓은 게 아닌가 싶은데, 실제로 보면은 같이 공부를 하셨던 원장님들도 보면 대부분 그 책에서 어느 통증에는 어느 포인트를 쓰고 이런 것만 많이들 집중해서 보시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그게 아니라 척추에서 신경들이 실제로 나오는 그 포인트들을 잘 잡아줘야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아까 추나의 고수분이 얘기하신 것처럼 저희도 실제로 추나를 하다 보면요, 척추, 몸통에서 척추를 제일 중심으로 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분이 그냥 소화가 안 되는 걸로 인해서 등이 뻐근해서 오는 분들이 있어요. 여성분들 특히 소화가 안 될 때 어때요? 속옷 잠그는 라인, 그쪽 등 쪽으로 막 아파가지고 통증 오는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게 뭐냐면 거기서 나오는 신경이 흉추 7번, 8번, 9번, 10번 해가지고 간, 담, 비장, 위장 요렇게로 가는 신경들이 거기서부터 나오거든요. 실제로 거기다 침을 놔도 되고요. 추나를 해가지고 그 부분에 뼈 사이 간격이 틀어져 있거나 구부정하게 있어가지고, 그죠? 몸이 이렇게 굽어 있으면 그 부분이 눌리거든요. 그 부분을 쭉 펴줌으로 인해 가지고 자세를 잡아준다든가, 이것만으로도 신경 나온 통로가 확보가 되니까 내장기 자체가 굉장히 활성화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그 아픈 부분만 보고 치료를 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지엽적이고 국소적인 치료예요. 어떻게 보면 1차적인 치료라고 보면 되는 거예요. 1차원적인. 그렇기 때문에 1차원적인 치료를 해보시고 안 됐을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2차원적인 치료로 가야죠. 그런데 있어가지고는 추나 치료라든가 뭐 아니면 양방에서 도수 치료라든가 이런 구조적인 문제를 잡아주는 치료들이 굉장히 좋습니다. 다행히 추나 자체가 건강보험에 등재가 되면서 1년에 20회까지는 이제 건강보험 적용이 되기 때문에 실비나 이런 것도 적용이 가능해요. 어쨌든 간에 치료를 하게 되면 그러면 어떤 부분들이 생깁니까? 척추 쪽을 쭉쭉쭉 풀어주고 소통을 시켜주게 되면 정말로 말했던 것처럼 피부질환도 치료되는 경우가 있고요. 자가면역 질환부터 시작해가지고 많은 질환들이 치료가 됩니다. 근데 문제는 그 부분의 경결을 풀었음에도 불구하고 안 풀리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게 또 내과적으로 그 자체 장기에 있어서 또 막혀있는 부분들이 있을 수가 있거든요. 추가적으로 잘 뒤쪽에서만 풀어 잘 안 되는 경우, 자율신경 조절만 가지고 안 되는 경우는 이제 저희 명쾌한방 치료처럼 복부 자체에서 치료를 해서 내장기 자체의 기운까지 올려주고, 거기다가 더불어서 추나라든가 아니면 등 쪽에다가도 약침 치료를 같이 해서 점점 더 상승 효과를 만들어내는 거죠. 그렇게 했을 때의 효과는 무시할 수 없이 엄청난 효과를 봅니다. 그래서 보통은 요추 4, 5번이 현대인들이 제일 많이 디스크가 생기는 위치예요. 디스크나 협착증이. 그래서 보통 그 부분에 수술이나 이런 걸 하게 되죠. 그래서 나사를 박고 그 부분 공간을 벌려서 소통을 시켜서 신경 눌린 게 제거됐으니까 괜찮으실 거예요 했는데 그 사람들이 시간이 지나면 어때요? 그 자체가 분명히 벌어져서 구조는 확보가 돼 있는데도 불구하고 통증이 똑같이 지속된다라고 하는 분들도 있고요. 그리고 심지어는 시간이 지나면서 그 수술하고 한 3개월 괜찮은데 그 다음부터 계속 안 좋아서 다른 데를 또 가봤더니 그 위에 그 밑에 부분에서 또 문제가 생겼다 라고 얘기하는 게 있습니다. 그게 왜 그럴까요? 척추는 이렇게 싸고 있는 근육이 있습니다. 근육 자체가 양쪽에서 기둥 역할을 잘 해줘야 되는데 이 근육 자체가 어떤 자세가 안 좋다든가 아니면 혈액 공급량이 어떤 뭐 혈관 자체에서 어떤 탄력을 잃는다든가 이런 걸 인해서 근육이 힘이 없어서 무너지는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한쪽만 무너지면 어떻게 돼요? 그쪽으로 뼈 사이가 무너지겠죠. 이런 구조적인 역학이라고 얘기하죠. 구조역학이라고 얘기하는데 이런 부분들에서 균형을 하나도 안 잡아놓고 뼈랑 뼈 사이만 강제로 벌려놓으면 어떻게 돼요? 아래 위에서 당연히 충격을 받는 건 당연한 거예요. 그러니까 건물 무너지는 데 있어서 어느 한 군데만 딱 지지대만 대놓는다고 해결되는 거 아니잖아요. 시간 지나면 반드시 무너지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했을 때 진통소염제를 쓰고 하면은 듣는 이유는 뭘까요? 이게 신경이 눌려 있는데 신경이 눌려 있는 상태에서 수술을 안 했는데도 그것만이 정말 진정한 원인이라면 왜 진통제가 듣고 소염제가 들을까요? 생각해 보셨나요?
한방에서도 어떤 진통을 할 수 있고 염증을 없앨 수 있는 약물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를 뭐 제통안이라든가 이런 식의 이름을 붙여서 각 한의원별로 특색 있게 쓰는데, 그걸로 했을 때 디스크가 있어서 분명히 신경에 눌려있는 구조적인 문제 해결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나사를 박고 이런 걸 안 했음에도 불구하고 통증이 제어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거는 뭐냐면 신경이 눌리고 뼈가 내려앉으면서 그 주변 조직들을 건드려서 생긴 염증들 때문에 그렇거든요. 염증을 제거해주면 결국에는 통증이 없다는 거예요. 그럼 불편함이 없다는 거거든요. 그렇다는 건 뭐예요? 여러분들이 굳이 정말로 뭐 부서지거나 이런 게 아니라면, 그렇다고 하면 당연히 부서졌다라고 하면 어쩔 수 없지만 그런 게 아니라면 적당한 구조적인 간격은 주변의 근육의 염증만 없어지고 통증만 없어지면 자연적으로 이 부분에 혈액 공급이 원활하게 되면서 근육이 빵 하고 원래 자리를 찾아간단 말입니다. 그러면은 구조적으로 무너져 있던 부분도 어느 정도 수복이 가능해요. 심지어 이게 그대로 있다고 하더라도 아래 위쪽에서 더 이상 하중을 받지 않으니까 그 주변에 싸고 있는 게 단순히 근육 딱 두 개만, 제 표현상 이렇게 했지만 그게 아니거든요. 이렇게 삥 둘러가지고 있는 거거든요. 굉장히 강한 근육들이. 그렇기 때문에 문제가 생기지 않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아프실 때 정말 통증 가지고 보통 한의원들 오시고 명쾌한방에 치료를 오시지만 그 이상으로 내가 이 부분에 혈액이 공급이 안 돼서 문제가 오는 거고, 그럼 그 혈액 공급 안 되는 거를 어떻게 해결할까 방법을 찾을 때 척추에서 나오는 신경 쪽, 다리가 아파서 왔는데 허리 쪽을, 허리가 아파서 왔는데 척추 전체를, 척추가 아파서 왔는데 복부라든가 이런 내장기관을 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치료를 했을 때 효과가 더 좋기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환자분들 중에서 그래요. 아, 나 목 아파서 왔는데 왜 배에다 침을 놔요? 이런 질문이 사실 저희 한의원 제일 많이 받는 질문이거든요. 근데 그냥 저도 사람인지라 귀찮을 때는 아, 그렇게 하면 나으니까 한번 보세요 하고 나아지는 거 보여주고 신기하죠 이렇게 하고 넘어가기도 하지만, 이 구독을 하셔서 지금까지 이걸 보시는 분들은 궁금할 거 아니에요. 정말 원리가. 결국에는 이런 부분이 뭐예요? 뼈랑 근육이랑 혈관, 신경들이 분포가 되어 있는 곳이기 때문에 거기에 혈액을 공급해주고 혈당을 제거해서 염증이 발생하지 않게끔 해줄 수 있는 거는 이 오장육부의 움직임이란 말이죠. 그래서 이 오장육부를 건강하게 해주게 되면 당연히 모든 병이 치료가 됩니다. 그래서 침이 너무 아파서 아니면 침에 대한 공포가 있어서 자기는 정말 뭐 목도 아프고 허리도 아프고 무릎도 아프고 배도 아프고 다 아픈데 하나만 치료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면 저는 당연히 어디 치료하라고 할 것 같습니까? 저는 배만 치료하라고 합니다. 그렇게 해서 거기서 간을 회복시켜서 근육의 영양 공급을 잘하게 해주고 염증을 제거하게 해주고 췌장에서 인슐린이 잘 나와서 면역물질이나 이 면역장기거든요, 췌장은. 그런 부분들을 좋아지게 해주게 되면 자연적으로 몸의 통증이나 이런 부분들은 잡혀갑니다. 무리하지 않는다는 전제하에서요. 여기까지였습니다. 명쾌한방 구독자 여러분, 오늘도 다른 지식, 다른 의료에 대한 관심으로 이렇게 봐주셨는데 앞으로도 단언하겠습니다. 이런 명쾌한방의 지식을 아는 분들과 아닌 분들로 앞으로의 건강은 나뉠 거라고 봅니다. 여기까지였습니다. 이렇게까지 얘기했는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세요. 조회수가 별로 안 나오고 있어요. 열심히 하고 있는데. 그죠? 네. 화이팅!